일제 말기, 일본인들의 제국주의적 폭압은 극에 달했습니다. 여기에서 여러 비상식적인 정책들, 예를 들어서 창씨 개명과 같은 것들이 실행이 되었는데요. 그 중에는 일본의 신사를 한국에 설립하고 한국인들에게 그것을 참배하도록 강요하는 일도 있었습니다. 남산에는 조선 신궁이 세워지고 평양에는 일본인들이 자신의 조상이라고 믿고 있는 아마테라스 신을 섬기는 신사가 설립이 되어졌습니다. 그러나 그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 일본인들은 이 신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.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신은 부역의 신으로서 백제인들이 열도로 건너갈 당시에 가지고 갔던 신앙이고, 그리고 일제 말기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. 물론 이 신앙의 원래 취지와는 달리 식민지 주민들의 정체성을 파괴하려는 매우 극악무도한 목적으로 돌아오게 된 것이지요. 이건 참 역사의 아이러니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네요. 일본인들이 아마테라스 신을 자신의 고유 신앙이라고 굳게 믿는 이유는 일본 열도 도래인들의 역사를 일본 고유의 역사로 바꿔치기 한 일본서기라는 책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일본서기에서 아마테라스 신은 일본 천황가의 조상신 소사노 미코토의 누이로서 소사노 미코토와 함께 일본 건국 신화의 중요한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.
그런데 이 신은 몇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. 한번 신찬성씨록이라는 자료를 보도록 합니다. 일본은 일본서기 고사기라는 가짜 역사를 창작하고 백 년 정도 흐른 후에 신찬성씨록이라는 책을 만듭니다. 고대 일본의 귀족 성씨를 천황가, 신의 후손 등으로 나누어서 씨족의 기원을 설명한 책입니다. 총 천백구십이 개의 성씨를 기록한 것이니까 정말 방대한 기록이지요. 그런데 일본 조상들의 이야기인 일본서기 고사기 등이 가짜 역사이므로 필연적으로 일본 귀족 성씨들의 기록인 신찬성씨록에서는 이런저런 모순들이 나옵니다. 신라가 건국하기 육백 년 전 사람이 신라 출신으로 기록되고 이게 천황가의 조상이 됩니다. 그리고 일본 천황가로부터 나온 성씨인데 조상이 백제왕이라고 기록되기도 합니다. 그 신찬성씨록에 아마테라스가 나옵니다. 이 신은 여러 성씨들의 시조의 조상으로 나오는데요. 이게 좀 구체적이네요. 무슨 무슨 성씨는 아마테라스의 몇 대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물론 모든 나라들은 다 개국 신화가 있고 나라를 개국한 신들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마치 실존 인물처럼 몇 대손 이렇게 기록되지는 않습니다. 그리스 족보집에 제우스의 몇 대손, 헤라클레스의 몇 대손 이렇게 나와 있다면 참 우습죠.
네, 그렇습니다. 아마테라스 신은 국가를 탄생시킨 신화적 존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실제성을 띤 인물이기도 한 것입니다. 이것뿐만이 아닙니다. 칠 세기 초 왜인들은 중국에 사신을 보냅니다. 우리 왜왕은 하늘이 형이고 태양이 아우라서 아침에 일어나서 정사를 태양에게 맡기고 잠을 잔다. 이런 이야기에 기가 막혀한 수나라 고조는 앞으로 왜인들의 국서는 받지 말아라 뭐 이러죠. 그런데 이 왜왕의 이름 역시 아마테라스입니다. 성은 아메, 이름은 다리사 아마테라스라고 자신의 왕 이름을 이야기하죠. 칠 세기 초 열도의 상황은 가야 계열 외시 왕조인 송서 외오왕이 가야의 멸망과 함께 백제계로 그 힘의 중심이 옮겨가던 시기였습니다. 외씨 성을 가진 송서 외오왕 대신에 왜 아메타리사, 즉 아마테라스라는 이상한 이름을 왜인들은 자신들의 통치자로 내세운 걸까요? 무슨 소리인지 도통 알 수 없네요. 이 한자는 그냥 음을 표기하기 위한 것일까요? 그렇다고 해도 저 이해할 수 없는 한자는 무엇인지.